미니, 우리 어디 가요?
네. 꽃 보러.
<laughs> 우리 이제 봄이 됐어요.
봄, 벚꽃도 있고.
와. 오.
4월달이 돼서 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집 마당에 꽃 사러 갈 거예요. 꽃 사서 우리 마당에다 예쁘게 심어볼까요?
네.
출발!
출발.
엄청 큰데 왔어요.
아.
와, 이쪽 가볼까요?
네. 여기가. 어?
와, 너무 예쁘다. 와.
네? 여기 있다. 꽃이 진짜 많아요. 우와. 행운 목도마. 행운. 행운, 이거 사고 싶다, 행운. 행운 목도마.
왜? 행운을 줄 것 같아, 이거 나무가?
네.
행운목인가 보다, 행운목.
행운 목.
행운목이라 그래, 행운목.
우와. 예쁘다.
빨,
우와.
빨, 이렇게 봐봐요. 빨, 피, 우, 엉, 주로천데.
엄마 일로 와봐.
아, 갑자기 빨, 피.
이거 심으면 새들이 와서 이거 꿀 빨아먹을 것 같아요. 이거. 우와. 예, 일로 와봐.
와, 여기 예쁜 꽃 또 있다.
야, 일로 와봐.
응.
여기도 있어. 민들레 같이 생겼다.
떨어졌다.
와, 너무 예뻐요.
노란색. 와, 예쁘다.
이건 안 예쁘고 여기가 예뻐.
이런 거, 이거 신기해요.
<laughs> 그쵸, 예쁘죠?
와, 신기하네. 우와.
우와, 예쁘다.
근데
아, 이거 안 자라서 뿌린 것 같은데, 이거 안 자란 거.
와, 예쁘다. 오빠 이것 봐. 우와. 완전 조그매. 이만큼 조그매. 이만큼.
아, 이거 사고 싶다.
뭐가 꽃이?
우와. 우와, 우리보다 더 커.
하고, 예쁘죠, 연두색.
우와, 우리보다 더 커.
꽃 하나씩 사볼까요?
하면
이거
유니, 골라보세요.
네?
어떤 거 할 거예요? 이 꽃 할 거예요?
아니, 이거 말고.
그러면요? <laughs>
이 꽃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뭐냐면요.
아, 이거 유니 이 꽃 하고 싶어요?
네.
우와.
이거 새 오는 것 같아.
아, 그럼요, 선생님.
아, 이거 안 핀 것도 있는데.
예. 아니야, 안 펴도 나중에 다 필 거야. 와, 우리
예,
이거 다
카트.
예, 예, 예.
떴다, 지금.
이거 넣어주세요.
네.
넣어주세요.
아, 예쁘다.
네.
나 이제 미니 골라보세요, 미니.
이거!
아, 맞다. 이게 너무 예쁘다, 엄마도.
제가 꺼내볼까요?
자, 이거, 미니, 이거 담아, 그러면.
우와.
이제 쳐! 이제 쳐!
이거 놔주세요.
유니, 미니, 유니, 미니, 유니, 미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골라?
네.
알았어.
이제 쳐!
예, 예.
자잖아요.
우와, 이것도 예쁘다.
새 오는 거.
엄마도 고르면 안 돼? 엄마도 고를래.
네, 엄마 골라요. 엄마 고르라고 그래.
엄마는
미니, 유니, 엄마, 미니, 유니, 엄마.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거 사.
이거요?
이거 꽃 금방 필 것 같아. 지금 몽울인데 필 것 같아.
집에서 넣어주세요.
유니는 뭐 하고 싶어요?
일로 와요.
네.
이거.
아, 그거? 그거 예쁘다.
이거.
이제 저.
바이댄스.
이제 저.
와, 진짜 예쁘고.
저거 사고 끝.
우와, 우리 너무 예쁜 거 많이 샀다.
애니시다. 애니시다래요. 애니시다.
근데 저거 사고 싶다. 저게 더 예쁘지 않아?
<laughs> 하얀색 꽃?
응.
어머, 저 빨간색 꽃도 있어, 앞에.
우와.
아, 이거 예쁘다. 이거 뭐지, 이름이? 아까토. 뭐야, 이거?
아까도.
아까도.
아까는 맞아?
아까도. 써있잖아, 아까도.
이거 높은, 이거.
어떤 거?
높은 거, 이거.
높은 거? 알았어. 이거는 아빠가 저기다 갖다 놓고 올게.
아, 이거.
어?
이거.
이거?
응. 내 페네스하고 이거 파리지옥 있어요.
파리지옥 있어?
내 파리지옥.
어디? 우와!
사지 마요, 이거. 절대, 절대.
신기하다.
근데,
절대 사지 마요, 이거 절대.
사고 싶다.
안 돼요. 근데, 이렇게 살아할 때마다 이렇게 할 때도 있대, 이렇게.
이게 파리가, 이러면 이게 뭔지 아시죠? 이 파리가 오면 여기 달라붙으면 이게 못 태어나요.
응.
그래서 잡아 먹어요.
어.
이것도 얘. 네페너스.
오.
이게
이거 절대 사지 마세요.
파리가 들어와요. 그래서 못 나오게 해요. 그래서 이거 이 나뭇잎을 닫은 다음에 독을 뿌리는 거예요.
<laughs>
안 돼, 이거 절대 사지 마세요.
독을 안에서.
절대 사지 마세요.
아니야, 이것도 식물이야.
식물인데 손가락 깨물 수도 있잖아요.
이거 무섭게 생겼다. 오.
아빠 집어줘.
왜 무서워?
아, 네.
저도 무서워.
확 할까봐.
이거
오.
아!
우와. 예.
우와.
안에다 키우는 거로.
나도.
파리의 지옥, 파리지옥, 파리의 지옥, 파리지옥.
무서운 것 같아.
이건가?
응, 행운목.
바로 앞에.
이거 여기, 여기.
이거야?
하나 골라요. 행운을 가져다주는 행운목이래요. 미니 방에다가 책상에다 올려놓을까? 응?
진짜 토막이 있네?
그러니까, 얘는 자르면 거기서 또 자라서 이렇게 토막을 잘라놓은 거야.
좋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행운이라고 그런 거예요. 이거 살래요.
네.
예, 나무.
이거 보고.
이 눈물.
오, 진짜?
얘랑 쟤랑 비슷하다.
그냥 비슷하다.
황금이랑 비슷해. 근데 얘가 더 커요.
이름이 신기방기하다고? <laughs>
봐봐.
신기해요, 다.
어.
어딨어요?
엄마 할로윈 있어.
할로윈. 아!
우와.
이렇게 해서
이거 너무 예뻐.
와, 신기하다, 이거.
사고 싶다.
물고기가 있어.
안녕?
먹이와 상세 설명서 주신대.
뭐야? 물고기 여기 있다. 안녕.
어디?
안녕. 여기.
너의 반려야.
파란색이 또 있어. 여기 파란색 있어.
우리다!
다들 저 보고 있는데, 안녕?
<laughs>
너무 예뻐.
우와! 우와!
한 마리 살까? 한 마리만 사세요.
아, 내 뭔지인가, 가이가.
내린 거가. 아잉!
이거 니네가 물 갈아줄 거야? 먹이도 줘야 돼.
에! 와우.
그러면 유니 한 마리, 미니 한 마리.
아이씨.
한 마리씩 골라요.
이게, 바닥이 예뻐요, 얘.
얘는 민트네.
우와, 귀여워.
우와! 아, 얘 사면 안 돼?
예쁘다, 유니야, 이렇게.
그래서,
사,
근데
유니는 그거 사세요. 조심히 들어.
엄마 들어줬어.
나올 뻔했어, 나올 뻔했어.
예뻐?
응. 뭐지 뭐지 하고 있어요. 이상하나?
이도.
<laughs> 나는 안 나는 것 같은데.
와, 형 진짜 이거 그 샤워할 때 그.
<laughs> 차가 꽃밭이 됐어. <laughs>
와, 여러분 완전 꽃파티가 됐어.
여러분,
완전
아, 아름다운 냄새나.
<laughs>
아니, 꽃이 너무 많아서 아름다운 냄새가 나요.
우리 집에 가서 심어보자.
네.